지금 이, 이 시간에도 많은 농민들이 지금 잘 키우는 농작물 제대로 수확 못하고 가슴 동동동, 예, 발 두, 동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비도 오고 일손 부족합니다. 여러분, 우리 법무부가 이렇게 국가 사법 시스템 또 법치주의와 관련된 중요한 이런, 어, 부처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어, 정말 우리 산업 현장에 가보면 외국인 노동자 없이는 건설 현장이든 농업 현장이든, 예, 어려운 중소기업 현장이든 심지어 우리 뒷골목에 우리 자영업자 이런 외식업계에도 외국인 노동자 없이는 제대로 굴러가지가 않습니다. 민생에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그 외국인 그 근로자 시스템이, 예, 우리 뭐 장관님도 보고를 받아서 잘 아시겠지만, 예, 많은 한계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거 자세히 보고 받으셨죠, 장관님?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은 굉장히 유연하고 탄력적으로 좀 조정을 해서, 어, 이 민생 현장이 제대로 돌아가고 또 이렇게 우리 국민들의 결과적으로는, 어, 이런 여러 가지 경제의 가장, 어, 이 토대가 되는 영역에서 문제가 없도록 좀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어, 지금 계절 근로자들, 어, 이렇게 와서 일을 하지만, 아, 이분들이, 어, 단기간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일하러 들어와서 들어온 그 사업장, 예를 들어 어느 농가에 들어가기로 해서 했는데 그 앞, 앞 농가가 일손이 부족해요. 근데 지금 내 이 농가는, 어, 지금 무슨 사정으로 인해서 이 근로자들을 쓸 수 없는 상황이 생겼어요. 예를 들면, 어, 뭐 농작물에 문제가 생겼거나 여러 가지 작업 그 환경이 문제가 생겨서 그럴 때는 이웃 농가에서 쓸 수 있게끔 해야지 계절 근로자 잠깐 들어온 사람들을 못 쓰게 하는 그런 식의 경직적으로 제도가 운영되고 있다는 거예요.